만들었어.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다. 원화 계좌를 채웠어.
환전하면 돼.
유로를
그거 써 있을 거야, 약자. 그걸로 환전하면 돼.
다시 해볼게.
그리고
나 유튜브 하나 올렸어, 벌써?
어, 맞다.
내가 편집 너무 귀찮고 힘들어.
오늘은 박진아가 주식 계좌를 만든 날. 오늘은 사월 구일. 그리고 아니, 종목을 말하면 안 되겠어.
<laughs> 정말 뭐라고 하네.
환전을 해본 날. 또 뭐 했지?
오! 나 신한에 엔화 사놓은 거 있는데 그거 돌려놔야겠다.
오, 옮겨.
그러니까 작년에 일본 놀러 갔을 때 엔화 사놓은 거 있어. 얼마 안 되겠지. 돌려놔야겠다. 돌려놔야겠어. 그리고 이번 주 토요일에는 로또를 로또를?
그래서 오늘 무슨 요일인지 물어본 거야?
아니 아니야 그렇진 않아. 십이 일.
복권도 난생 처음 사, 자동으로 했어?
자동으로 자동으로.
여기 명당이야?
그게 뭐야? <laughs> 전혀 감이 없죠?
그럼 팜, 팜플렛 같
그냥 지나가다 산 거야. 어떻게 살 수 있어?
막 일 등 몇 번, 이 등 몇 번 이런 거. 카드로 살려고 했던 거 아니지?
계좌이체.
밤샜어? 어제 잠 못 자고 출근했어?
그냥 요새 잘, 잘 출근이 너무 힘들어. <laughs> 오늘 선영 언니가 너무 너무 힘들어 보여서 말을 못 걸겠다고.
왜 몇 시 출근했는데 오늘?
여섯 시 반까지 출근을 해야 돼. 그래서 회의를 해야 돼. 그러고 계속 이러고 있어야 돼. 계속. 그래서 선영 언니가 선배 방송 준비하세요 이렇게 물어보려고 그러는데 내가 아, 계속 이러고 있었어. <laughs> 말 걸다가 멈췄대.
이렇게나 완벽하지. 별것 아닌 하루가 온다 해도.
아, 나 그거 갔다 왔다? 그 선영 언니 그 너가 추천해줬던 그 방탈출 학교 갔다 왔다?
안 무서워?
재밌더라. 무서웠어. 무서운데.
그래 무섭다 그랬어. 너 그거 어떻게 잘한다.
근데 학교랑 우정 두 개 있잖아.
어,
뭐 했대, 선영 언니?
몰라.
나 학교 했거든?
어.
재밌던데? 우정 또 하고 싶었어.
너 무서워, 너 무서운 거 잘하는구나.
나? 아니, 무서워해. 무서워하지만 내가 같이 간 친구들이 다 쫄보여가지고 그거 한 네 명, 다섯 명이 적당한 것 같아.
민지랑 가자.
세 명 무서울 것 같아, 좀.
조용주 부르자.
어쨌든 한 네다섯 명이 적당해.
이- 올해 놀러 가자.
어디 갈까?
글쎄, 우리 집? 아니면 어딜 놀러 가자. 부산? 제주도?
바다. 낚시하러 갈래?
낚시?
인천.
나 물고기 싫어해.
물고기도 더 싫어.
나 물고기, 그러니까 먹는 건 할 수 있어.
그러면 그러면 갯벌 이런 거 해루질하러 갈래? 조개 잡고 막, 막 낙지 잡고.
얼마 전에 애들이 그런 말 하지 않았어? 놀러 가자? 여기 방이 아닌가? 내가 다른 방에서 봤나?
어, 없어. 난 모르는데.
누구냐? 희재 졸업 안 한대?
아니, 뭐야?
어?
희재 지금 만나고 있는 사람. 아니야?
외국인 만나는 거 아니야?
아니, 우리 학교 선배라며.
어? 진짜? 외국인 만나고 있는 거 아니야?
헤어졌나 봐. 그러고, 어, 누구야?
알아.
어떤 사람이야? 너 어떻게 알아? 이거 off the record야, 이거? 엉덩이 같아.
어, 먹어봐야지.
예쁘다. 되게 약간 먹기 아까울 정도.
뭐.
오. 우와, 자라?
음, 맛있다. 아, 역시. 이 주민 맛집을 소개받아서 먹어야 돼.
음, 음.
음,
크림 처음 먹어봐.
그런 거 같은데? 내가 원래 단 걸 잘 안 먹거든.
맞아.
지금 너만 고개 끄덕일걸?
내 주차가 돼야 되잖아.
야, 나 머리카락 너무 노랗냐? 나는 이렇게 밝은 걸 생각하지 않았는데 너무 밝다?
응. 뿌리 염색 잘 됐네. 근데 실내에서 봐서 그런가? 별로 그렇게 엄청 밝아 보이진 않아.
그래.
왜 방송에서 엄청 밝아 보여?
뿌리염색했으니까 당연히 밝지라고 생각을 했다. 친구들이 어, 너무 밝다고 그런 거야.
너 머리 너무 밝대? 왜 난 괜찮은데? 안 이상한데? 크림 색깔 같아.
너무 밝은 거 왜? 짧게 짧게 영상을 한번 올려봐야겠어. 별거 없겠지만.
몇, 그래서 오늘 뭐 하셨냐고요?
어, 주식 계좌 만들고 노트북 살짝 정리하고 바탕화면.
아, 거의 짐은 뭐 이사 갈 것처럼 보부상같이 들고 나와가지고.
제 은색 가방. 그냥 필수템이야. 집에서 나올 때. 여기 거의 머리끈. 펜.
와, 근데 펜을 진짜 많이 들고 다닌다.
야, 이거 다 쓰는 거야. 언제 쓸지 몰라.
영양제. 이거?
내가 제일 첫 번째 내 이름이 제일 먼저 적힌 거야.
맞아, 이거 좋아. 음, 하나 먹어.
먹었어, 먹었어.
야, 그럼 먹고 어떤 게 더 맛있는지 알려줘 봐봐.
이거 뭔데?
같은 거야.
미친놈이던데, 나도?
레몬. 거담제.
이상한가 어떤 사람이
이거는 약간 매운 거 먹었을 때.
지나가는 그 학생 질문할 때 했는데 썼냐 이렇게 물어보더라고.
그리고 이건 갑자기 감기 느낌, 감기 기운이 느껴졌을
나도 잘
아,
때.
모르겠대.
테라플루. 이거 차로 마시는 거 아니야?
그래서 교수님이 미드저니
맞아.
뜨거운 물에 타서?
써봤냐, 뭐 자주 쓰냐 이렇게 물어봤더니
근데 밖에서 돌아다니는 시간이 많으니까 뭔가 감기 기운 있으면 그냥 차 먹어.
개미팅이었던 거지.
나의 별거 없어.
제일 잘 넣어보더라고. 그래서 근데 다른 애들은
뭐가 많은데?
왜?
이거 인스타그램에서 본 거 같은데?
이거 맛있다?
이거 그냥 효과가 있어?
이거 뭐 하나 먹 하나 줄까? 먹 먹어볼래?
이거랑 비슷한 이미지를 해줘라.
한번 한 한번 봐봐.
아니면은 컨셉을 좀 말고 해줘라.
<laughs> 막 나눠주고 있어.
뭐지?
이 그 섹션에 넣을 수가 있는 세부적인 되는 이미지를 딱 근데 약간
테이프. 책 읽었을 때 테이프. 맛있어, 먹어봐. 붓기 빠진지 한번 확인해봐봐.
응?
파이어플라이가 이번에 써봤는데 난 그것도 처음 써본 거였거든.
양말.
응, 맛있다.
파이어플라이
그지, 맛있지?
이거 어디서 먹어본 맛인데?
기능은 약간 조금이라도 복잡한 개체들이 막 있으면 바로 그림이 약간
좀 맛있어. 뭔지 모르겠는데. 핸드크림?
음, 진짜 맛있는데?
뭉개지더라. 새 것 나온 게 진짜 좋긴 해.
그리고 이거 봐. 나 어제 이거 샀어.
교수님이 그냥 좋다고 말한, 말한
우와.
귀엽지?
거여가지고 잘은 모르겠는데.
내 차키에도 달았어. 귀엽지?
음.
내 말. 따가닥 따가닥 따가닥.
수업의 의미는
이건 어디다 달지 모르겠는데 그냥 예뻐서 샀어.
아, 승마하러 갔을 때?
이거를 가지고
응, 어제 예뻐서.
근데 약간 물론 과제인 거 아니면 잘 안 쓸 것 같긴 한데 약간 욕심나긴 하더라.
아니, 주말 사이에 차키 잃어버린 거야. 그래서 보조키를 이렇게 해서 돌려서 했다?
뭔가 따로 작업을 안 해도
근데 알고 봤더니 차키가 이 연필, 지금 이 연필 통에 이렇게 들어가 있었던 거야.
인용적인 약간의 비슷한 이미지가 나오는
음.
뭐라도 좀 달아놔야지 찾을 것 같아서 더 달았어. 그래도 잃어버릴 것 같아. 더 큰 인형 같은 걸 달아볼까?